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이재명의 선거법 대법원 요게요, 가장 이제 초미의 관심사인데 아마 이제 5월 12일 전에 선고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는 견해가 아주 많습니다. 제가 미리 취재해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대법관들에 대해서 이제 입장 정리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주심 대법관이 이거 확인하고 있는 거예요. 입장 정리가 각 대법관마다 검토 끝났느냐, 끝났냐 이런 이제 입장 정리가 시작됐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랬잖아요. 압도적으로 이게 뭐 그냥 검찰 상고 기각해가지고 무죄 확정하거나 이게 압도적으로 어느 한쪽으로 이게 모이면요. 그러면 이게 그냥 평의를 더 안 하고 두 번 했거든요. 바로 이제 선고기를 지정할 수도 있겠다. 근데 그 입장이 서로 이게 유무죄가 이게 많이 갈려지면요. 1, 2심 다르듯이. 그러면 이게 한두 차례 더 다음 주에 평의를 하고 끝낼 수 있겠다. 이렇게 제가 예상 취재를 말씀을 드렸고요. 그때 제가 이제 현직 판사들 한 10여 명 한번 여쭤봤다고 했잖아요. 현직 판사들을 이제 한 10여 명 쭉 물어보고 만나서도 물어보고 전화로도 이게 통화를 좀 오래 하면서 이렇게 예상을 물어봤더니 제일 많은 게 무죄도 아니고 파기자판도 거의 아니고 대부분 이게 파기환송 정도 식이지 않을까 뭐 이런 데 현직 판사들의 예상이 압도적으로 많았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고요. 그거는 이제 뭐 또 제가 잘 아는 판사들이 뭐 판사니까 정치색이 없다 하더라도 또 저하고 이게 잘 알고 하면 아무래도 이게 제가 이제 보수니까 저 보수 판사들이 아무래도 저하고 친한 사람이 많으니까 파기 환송이 좀 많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기도 하잖아요. 솔직히 뭐 이거 그냥 참고로 물어본 거죠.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이제 제가 좌파 변호사들, 특히 방송하는 좌파 변호사들이 많거든요. 이런데 우리 민주당 패널 중에 거의 한 절반 정도는 변호사들입니다. 여자 변호사, 남자 변호사들, 좌파 변호사들이 많잖아요. 다 근데 뭐 제가 다 잘 알고 친하니 그러면 이게 냉정하게 좌파 변호사들한테 한번 너희는 이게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예상하냐 이런 식으로 이게 제가 한 대여섯 명 물어봤어요. 요걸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좌파 변호사들 한 대여섯 명을 이렇게 물어보면 어떨까?
어차피 이게 뭐 비공개니까 이름도 안 밝힐 거니까 네 진짜 한번 솔직하게 한번 들어보자. 이름은 이게 안 밝히겠다. 이러니까요. 우리가 언뜻 생각하면 이게 다 기각으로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근데 안 그래요. 좌파 변호사들도 게요, 팽팽합니다. 오히려 근데 이거 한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두세 명, 세 명, 세 명에게 기각이 확실하다. 그러니까 이제 빨리 이제 뭐 확정지 주려고 633이니까 기각될 게 분명하다. 2심이 확정된다. 이렇게 보는 게 한 세 분. 그 다음에 이거 오히려 세 명은요. 오히려 세 명에게 좀 불안하다. 이상하다. 이 조희대가 또 장난질 칠라나? 이러면서 이거 혹시라도 이게 그 파기 좌파는 뭐 안 하더라도 파기해서 이게 그 환송시켜 버리려나? 이렇게 이거 의심을 하는, 생각하는 이게 거의 반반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10여 명 현직 판사들은 오히려 보수 성향이 이제 압도적으로 파기, 법리만 보니까 파기 환송이 압도적으로 많았고요. 판사들, 현직 판사들 한 10여 명은. 근데요, 오히려 좌파 방송하는 패널, 좌파 변호사들은 딱 반반 팽팽해져 6명 중에 그 3명은 무죄 확정 이렇게 보고요. 나머지 3명은 조희대가 이게 장난치나 이상하다 이렇게 이거 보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게 만만한 게 아닌 거예요. 실제요, 정치인들도 그래요. 지금 이제 가장 요즘 이게 심한 게 뭐 박지원이는 녹아가지고 3주 전에, 박지원은 3주 전에 그 확인해 보니까 무조건 이게 무죄다. 걱정 안 해도 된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 3주 전에 어떻게 알아? 대법관들이 3주 전에는 이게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말이 안 되고요. 박지원은 그렇게 보는데요. 근데 오히려 유시민은요. 유시민은 이게 또 다르게 보더라고. 이렇게 써놨더라고. 유시민가요, 나와가지고 이제 그 조희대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 아주 이제 그 수상하다. 조희대가 수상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오해받기 딱 좋은 행동을 한다. 그러면서 그 유시민가 하는 말이 일각에서 이제 그 대선 전에 무죄를 주려는 무죄 확정 시나리오가 아니냐. 이렇게 박지원이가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유시민이가 좀 촉은 있어요. 유촉새가 촉은 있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 뭐랬냐면 오히려 이게 대선 전에 무죄 확정 시나리오에 대해서는 그럴 리가 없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뭔가 수상하다. 그러나 이게 무죄 확정을 주려고 하는 그럴 리가 없다. 오히려 이게 수상하다. 심각하다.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유시민은요. 오히려 이제 그 계속 그 조희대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우리 사법 시스템이 고장났다 이러면서 자기가 이제 원래 유시민이가 죽을 때까지 지귀연의 이름을 계속 부르겠다 했잖아요. 죽을 때까지 지귀연의 이름을 부르겠다 이랬는데, 근데 조희대에 대해서도 똑같은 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게 그 유시민이가 지귀연에 대해서는 이렇게 돼 있어요. 절대 허공에 산산이 흩어질 이름이 되게 할 수 없다. 끝까지 이름을 잊어서는 안 된다. 지귀연이가 에 대해서 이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김어준이가 또 이게 그 물어본 거지. 조희대에 대해서까지. 그랬더니 김어준이 털보가 물어보니까 유시민이가 뭐랬냐. 지귀연 같은 후보가 또 하나 늘지 모른다. 이러면서 이게 그 조희대 이름을 거론하면서 지귀연도 죽을 때까지 잊어버리면 안 될 계속 그 이름 부를 건데 조희대도 지금 이게 그 죽을 때까지 영원히 한 주씩 한 번씩 이름을 부를 그럴 사람이 된다. 이렇게 그 유시민이가 떠드는 거예요. 뭐 실제 그 아마 김소월의 시죠, 시. 김소월의 그 초혼이라는 시일 겁니다. 김소월이 그 진달래꽃 김소월의 그 초혼인가? 뭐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요. 뭐 쭉 가다가 계속 이름 부르다가 이런 시 있잖아요. 초혼. 아마 근데 그 시를 유시민이가 인용해가지고 내가 이게 죽을 때까지 흩어지지 않고 계속 부를 이름이 원래 지귀연인데 아마 이제 그 조희대도 그럴지 모르겠다. 이런 이제 그 이야기를 한 거죠. 실제 그 초혼 이런 이제 그 시가 있지 않습니까? 김소월의 그 시입니다. 시 초혼. 거기에 보면 비슷한 게 나옵니다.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여, 허공중에 헤어진 이름이여, 불러도 주인 없는 이름이여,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오는데요. 이런 데 이름을 끝까지 흩어지지 않고 이게 부르겠다. 이런 데 그 유시민 이야기입니다. 김어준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 저쪽에서 좌파들도 지금 이게 의견이 아주 엇갈리고 있다. 박지원이는 이게 걱정할 필요 없다는데 우리 유시민은 상당히 수상하고 이게 우리가 무죄 확신을 못한다. 이렇게 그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걱정을. 그 다음에 이거 제가 방송하는 민주당 변호사 6명 정도 물어본 거는 3대 3으로 이게 엇갈리고 있다. 3명은 이게 무죄를 확신한다. 기각. 그 다음에 그 3명은 절충적으로 이게 파기환송 시키지 않을까. 이렇게 그 보고 있는 거예요.
뭐 저도 항상 저는 뭐 시나리오는 없다. 계속 일관됩니다. 조희대는 제가 전에 방송에도 이야기했지만, 아니 옛날 대선 때 사건이 이번 대선까지 넘기면 이게 말이 되냐. 633. 그러니까 조희대에게 그 빨리 대선 전에 떨자 이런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뭐 그 대법관들을 믿고 결국은 이제 그 12명의 대법관들이 뭐 우리나라 최고 재판관들이니까 그걸 이게 믿는 거죠. 근데 뭐 버전은 두 가지로 써져 있다. 버전은 그건데 그 검토는 끝났고 보고도 끝났다. 이렇게 보고 그러면 이게 그 신참 대법관부터 이게 그 하나하나 평의 과정에 의견을 밝히면요. 중요한 건 이게 자기 이름이 남는 거잖아요. 이름이 남는 게 이게 중요합니다. 비공개는 이게 어떻게 할지 몰라도요. 이름이 남는 건 이게 역사에 남는 거예요. 내가 이게 이재명의 부역자로 남느냐 아니면 법에 따라 원칙대로 이게 끝까지 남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부담이 되는데 그래도 헌재보다는 나을 거다. 왜? 숫자도 많고 또 이게 헌재처럼 아주 정치 노골적인 정치 판사는 없거든요. 하다못해 이흥구나 오경미도 저 정계선이나 문형배보다는 훨씬 낫다는 거예요. 이흥구도 이게 별 말이 없는 성격인데 조국 사건의 친구지만 조국 사건에 회피를 했거든요. 끝까지 이흥구가 버텼으면 조국 사건이 선고가 안 돼요. 전합의체로 간다고. 그 다음에 옛날에 그 민변 회장했던 김선수도 이재명 사건에서 또 이게 그 회피를 했다고. 옛날에 성남시 하나 맡은 것 때문에. 더 중요한 건 노태악이라고 있잖아요. 이번에는 회피했죠. 그것도 잘한 거예요. 노태악이 이번에 회피했는데 노태악이 2020년에 이재명에 대해서 유죄를 했다고요. 그러니까 근데 대법관들은 다르잖아요. 노태악이가 이번에 회피했고 옛날에 2020년에는 이재명에 대해서 유죄를 준 게 노태악이다. 그 다음에 최악의 좌파 김선수도 문형배보다는 100배 나아. 그때 이재명 때 회피했다고. 이흥구도 마찬가지고요. 오경미도 이게 정계선보다는 낫습니다. 정계선보다는. 따라서 이게 그 확실한 이재명 표가 있을까? 저는 이흥구도 이게 조국 사람이고 문재인 때 임명됐다면 이흥구가 이제 권순일이 후임이거든요. 확실하게 이재명 파가 있을까? 물론 오경미도 운동권은 맞아요. 근데 운동권들이 이재명을 별로 인정 안 하거든요. 저는 그렇다면 이게 굳이 10대가 만장일치로 한번 이재명 유죄 한번 때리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말도 안 되게 8대 0으로 대통령 탄핵당했는데 우리 12대 0으로 이게 그 이재명이 유죄가 되면요. 진짜 꼼짝 못하지. 파기환송하더라도 이게 12대 0이면 어차피 유죄를 내린 건 똑같잖아요.
파기자판하면 최고 좋고, 파기자판하면. 근데 파기환송에도 12대 0이면 말할 수 있을까? 과연 이게 오경미나 이흥구는 이재명이 편 들어줄까? 옛날에 한 행태를 보면 헌재 재판관보다 낫다. 야, 헌재를 또 많이 의식해요. 실제 대법원도 존재감이 서로에게 최고 사법기관, 저는 대법원이 월당의 최고기관을 보지만 서로에게 또 좀 이게 의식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그 헌재가 8대 0으로 말도 안 되게 그 탄핵해서 우리도 의견 모으자. 12대 0으로 유죄로 파기환송하자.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 이게 반대로 12대 0으로 이게 또 무죄를 확정 지을 수도 있겠죠. 뭐 저는 단정 안 하겠습니다. 제가 보는 건 이게 저도 솔직히 말하면 딱 5대 5입니다. 저도 이게 설마 이게 국민들이 이렇게 압도적으로 지지하는 1위 후보를 과연 이게 날릴 수가 있을까? 날릴 수가. 이렇게 생각이 많이 들잖아요. 그 부담이 되잖아요. 진짜 뭐 좌파들은 폭동 난다고 하는데, 근데 윤 대통령 탄핵 이후도 폭동은 안 났거든요. 따라서 이게 날릴 수는 있을까? 이런 의심도 들어요. 저도 솔직히. 저도 이게 무죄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이게 떠나서 법리만 보자. 그리고 이게 대법원에서 김인섭도 유죄했고 법리만 보자. 이게 과연 이게 거짓말이 아니냐. 우리 허위사실 공표 판례가 한두 개가 아닌데 이재명이 이걸 이게 또 무죄를 주면, 저번에 형 강제분도 무죄 줬는데 그때 구성이 다 바뀌었거든요. 그러면 이게 진짜 우리 허위사실 공표는 없어지는 거냐? 아니면 이게 힘없는 후보한테만 적용되는 거냐? 법리만 보자. 이러면 이게 그 유죄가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놓은 게 절충설이죠. 파기자판하고 무죄 확정하고 대법원에서 이게 확정되기에는 너무 부담되니 차라리 그러면 이게 그 유죄로 취재해놨고 파기환송을 시켜주면, 그러면 정치적으로 이제 국민들이 판단하겠지. 파기환송만 돼버리면 이제 국민들이 볼 때 저걸 이게 그 과연 대통령을 뽑아줄까? 그러면 이게 대통령이 되고 안 되고 이제 판단하는 거죠. 더 좋은 건 이게 파기환송하면서 대통령이 되더라도 이게 재판을 합니다. 파기환송을 시키면서 대통령이 되더라도 재판은 중단되지 않고 합니다. 이렇게 결정해주면 좋죠. 좋죠. 그러면 이게 부담도 덜면서 국민들이 그걸 보고 야, 보궐선거 또 하겠네? 국민들이 이재명 떨어뜨려주면 그 다음에 대법원이 부담 없이 유죄를 확정지을 수 있잖아요. 이게 저는 가장 절충적인 시나리오다. 요게 좌파들이 요즘 많이 떠들더라고요. 저 스픽스는 좌파 방송도 보면요. 좌파 변호사들 중에도 뭐 요걸 이게 떠드는 사람이 또 꽤 있어요. 절충, 파기 재판과 무죄 확정, 둘 다 확정이잖아. 확정은 부담되니 일단 이게 파기 환송을 시키고 그 다음에 재판은 중단되지 않는다. 이렇게 결정해주면 해주면, 그러면 이게 그 국민들이 알아서 심판해주면 나중에 부담 없이 죽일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게 좌파 변호사 6명 중에도 3명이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근데 요즘 또 새로 나오는 또 이런 견해도 있어요. 요즘 새로 나오는 견해는 뭐냐? 아니, 대법원에서 심리는 하고 선고는 하는데 뭐라고 하느냐면 이게 이거 공판 절차 중지. 공판 절차, 왜 대선 임박했으니까 아니, 공판 절차를 중지를 시켜놨겠다. 그래서 이게 대통령이 되면 절차가 중지된다. 이게 이제 이재명 측에서 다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파들 일각에서는 이런 주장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니까 아예 전합의체 뜻을 모아가지고 공판 절차를 정지를 시켜놨는다. 정지를. 그러면 이게 대선 결과를 보고 재개하든지 아니면 대통령이 돼버리면 5년간 정지시켜놔버리는. 이게 이재명은 이제 이게 다수 견해라는 거야. 하여튼 헌재가기 전에 대법원이 그래서 크게 보면 이게 그 공판 절차 정지 결정이 요즘 갑자기 좌파들이 주장하는 이런 이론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그 무죄, 그 다음에 파기환송, 파기자판, 크게 이제 그 한 가지 선택지가 늘었다는 거죠. 늘었다는 거예요. 저는 여전히 최소한의 그 파기환송 정도는 하면서 재판 절차가 중단 안 된다. 요 정도는 이게 결정해줘야 또 하급심이 계속 재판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국민들이 이재명 안 뽑죠. 왜? 재판 절차가 유죄로 보냈고 중지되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게 거의 뭐 재선거가 거의 확실하잖아요. 재선거가 확실하잖아요. 물론 이게 다시 벌금 80으로 바꾼다? 그거는 불가능할 겁니다. 왜? 1심의 징역이 높기 때문에 벌금 80만 원은 거의 이게 그거는 안 된다. 그렇다면 이게 저는 국민들이 표로 심판하지 않냐. 대법원이 그 정도 결론이 나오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고, 하여튼 그 이번 동영상에서는 제가 민주당의 그 좌파 패널 6명 의견을 3대 3으로 갈리고 있다. 요걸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